폴란드에 있는 엠티비 모듈사의 주택이고요.
네. 네.
어, 저희들이 십이월에 공장 설립을 해서 이, 이 모델은 직접 한국에서 생산을 합니다. 유럽의 엄격한 단열 방음 기준까지 다 충족을 시킨 주택이기 때문에 유럽에서 보통 이런 주택의 수명을 갖다 칠십에서 백 년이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 주택의 매력 포인트 넘버 원이죠. 예, 예.
음, 들어가 있는 거.
굉장히 섬세하고 세련되게 돼 있죠.
굉장히 심플하네요.
심플하죠?
네? 근데 이제 앞거는 천정이에요, 천정.
천정이죠.
어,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강원도 화천의 요 대지에 지어진 어, 일 층에 열 평, 이 층에 다락방이 있는데 사 점 오 평에 십사 점 오 평, 네, 목조 방식의 이제 구조 판넬 방식으로 지어진 아, 주택입니다. 어, 캠핑 제국에서 이런 주택은 많이 찍어보진 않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처음인 것 같긴 한데, 자, 강원도 화천입니다. 요 주택을 지은 회사는 아, 주택백화점입니다. 자, 대표님 모시고 한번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주택백화점입니다. 예, 예.
네, 주택백화점의 대표님이시고, 네, 쭉 분은 제가
네, 맞습니다.
저는 누굴까요?
처음, 네, 네,
<laughs> 대표님 먼저 인사하시면 제가 누군지
<laughs>
네, 말씀해
알려드릴게요.
저는
주세요.
네.
주택백화점의 대표고요.
네,
옆에 계신 분은?
아, 그건 대표님인데 성함은 알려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권주일입니다.
네.
네.
네, 저는 네, 배우 남현주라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예, 네, 네, 반갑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이렇게 소개를 같이 나오셨는지.
아, 예, 저는 지금 이, 이 모듈러 주택, prefab 주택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남원 현장에도 한번 갔었는데 그때는 이제 공사를 진행하고 있었을 때고요.
네. 음,
다 이제 완성이 된 걸 보고 싶어서 제가 소비자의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대변하고 싶어서 함께 했습니다.
음, 음.
네.
자, 캠핑 제국에 이렇게 두 분이 출연하는 경우는 처음입니다, 처음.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처음입니다. 그래서 아, 소비자 입장에서 보신다고 하니까 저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laughs>
네네.
네네.
중간에 계속 제가 못하는 질문 있으면 한 번씩 딱, 네, 날카롭게 질문해 주시면
네. 제가 꼼꼼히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좋겠습니다. 자, 대표님 먼저 그러면 제가 이 주택을 봤는데 아까 봤거든요.
갈까요? 네네.
이 출입구가 어딘지 헷갈렸어요. 사실 이 앞에 보시면 여기가 저는 출입구인 줄 알았더니 이 반대더라고요.
네. 네.
저쪽이 출입구죠.
이게 결국에는 생활 문화의 차이겠죠.
네. 네.
유럽은 주출입구들이 뒤쪽에 많이 있습니다.
음. 네.
주택에.
네.
그리고 앞쪽은 지금 창으로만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래서 뒤쪽이 주출입구가 되고 앞쪽은 전면 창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주택이기 때문에 예, 십사 평, 십사 점 오 평이죠.
네.
위아래 합쳐서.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허가를 받고 준공이 되는, 예, 주택입니다.
네. 정식으로 다 인허가를 받은 거죠.
따라서 이렇게 데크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자, 이쪽 와보시죠. 자, 한번 가면서 볼게요.
이거 하나하나가 정말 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 나무의 느낌도 질감도 예, 고급스럽고.
네. 음.
이게 유럽의 경우에는 주택을 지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목조가 굉장히 엄격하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씨 이십사 등급이라는 목재를 반드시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씨 이십사 등급이라는 나무는 스웨덴, 노르웨이, 핀란드, 러시아 같은 혹한 지역에서 굉장히 천천히 자라는 나무.
네.
그렇기 때문에 나무의 강도가 받쳐줍니다.
음. 네.
그래서 그거를 벌목을 하고 난 뒤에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분을 다 빼내야 됩니다.
음.
음.
그래야만 이 주택을 지탱할 수 있는 강도가 받쳐주거든요.
네.
근데 사실 국내에서는 그런 목조 주택들이 그렇게 많진 않죠. 네.
대표님, 그러면 이 자재를 지금 다 유럽에서 갖고 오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지금 이 주택을 지을 수 있도록 나무가 전부 재단이 되어 있고 외, 외장재까지 전부 다 딱 맞춰진 상태로 유럽에서 그대로 가져와서 조립만 하는 거죠.
네. 네. 아,
예, 예.
아, 그러면 이거를 갖고 들어오게 되면은 운송비에다가 제작까지 하면은 비용이 엄청 비쌀 것 같은데요?
예. 네. 그렇지는 않죠. 예.
요거 지금 요렇게 짓는데 제작비가 얼마 정도 갑니까, 이게?
지금 이 주택이 주택 가격만 해서 팔천구백만 원이거든요.
네.
팔천구백만 원, 예.
네.
팔천구백만 원인데, 어, 저희 주택백화점에서 오 년간 사업 준비를 하면서 결국 해왔던 일들이 유럽의 수많은 회사에 연락을 해서 어떤 디자인의 주택, 어떤 주택들이 단열이 잘 되고 방음이 잘 되고 국내로 운송비를 주면서 수입해서까지 가격 경쟁력이 있을까라는 그런 준비를 해온 겁니다.
어, 어, 음,
그 중에 제일 핵심적인 주택 하나가 이 주택이고, 이걸 갖다가 이제 화천에 시공을 한 게 된 건데, 음.
네.
처음 주택을 지으신 분은 사실은 모델하우스를 짓는다는 생각으로 거의 원가로 시공을 해드렸죠.
음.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건축주가 그러면 운이 좋으신 거네요. <laughs>
돈을 많이 절약하셨죠?
자, 그럼 하나씩 보겠습니다.
네.
자, 단열 부분인데요. 이제 외형적으로 봤을 때 이제 단열이 잘 되냐 안 되냐, 아까 말씀하신 구조 단열 판넬이라 그랬나요?
네네. 네네.
그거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현재 실물은 볼 수 없죠.
그렇죠.
자, 어떻게 보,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 기본적으로
네. 이쪽 부분.
구조 단열 판넬이라는 것은 오에스비, 오에스비 중간에 이피에스 단열재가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네. 음, 네.
유럽에서 가장 많이 쓰는 형태고요.
네.
이런 소형 주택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백육십오 밀리미터 정도 단열재가 들어가고요.
음, 음,
양쪽에 오에스비가 붙습니다. 근데 유럽에서는 패시브 하우스조차도 구조 단열 판넬로 짓습니다. 왜?
음.
단열 성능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네.
단 두께가 두껍죠.
화염은 어떻습니까?
화염에도 우리나라에서 쓰는 이피에스 뭐 불연재, 난연재라는 얘기를 다 하잖아요. 사실은 유럽이 그 기준이 더 엄격하면 엄격했지 모자라진 않죠.
음. 네.
네네.
알겠습니다. 뭐 단열 쪽은 확실하다는 말씀이시고, 유럽이 또 추운 나라가 많기 때문에 네, 그 기준이 확실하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북유럽 같은 경우에는 상상을 초월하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이 제품은 그럼 폴란드?
폴란드에 있는 엠티비 모듈사의 주택이고요.
네. 네. 네.
어, 저희들이 십이월에 공장 설립을 해서 이, 이 모델은 직접 한국에서 생산을 합니다.
음. 그럼 주택백화점이 약간 특이한데, 이제 보통은 공장을 설립한 후에 제작을 해서 이제 제품을 출시하는 경우인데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네네. 저희들은 전 세계 삼십 개국 에서 한 칠십여 개 회사하고 거래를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어떤 고객분들이 원하는 주택이 있다라면은 많은 회사에 컨택을 해서 그분한테 최선의 가격하고 솔루션이 어떤 건지를 판단을 해서 회사를 선정을 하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주택을 수입을 해서 국내에서 시공을 하는데, 어, 아무래도 이런 소형주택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가격 경쟁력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공장을 설립해서 직접 생산을 하자.
음, 네.
그 외에 패시브하우스, 준 패시브하우스 여러 가지 다른 주택들은 앞으로도 계속 직수입을 할 예정입니다.
음. 현주 씨는 여성으로 봤을 때 이러한 좀 유럽 스타일의 디자인의 주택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꿈의 디자인이죠. <laughs> 왜냐하면 저희가 이렇게 유럽의 주택들이 저희가 동화에나 나올 법한 그런 데서 한 번씩 살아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비용적인 면에서도 우리가 쉽게 다가가지 못하잖아요.
네. 네. 음.
근데 제가 아까 비용을 듣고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네. 팔천만 원대. 네.
네, 팔천만 원대. 우리가 보통은 이제 이런 거는 샌드위치 판넬 정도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정말 직접 보셔야 돼요.
그렇죠. 아, 맞아요. 네. 어.
이런 웅장한 나무와 이런 자재로 만든, 그리고 멀리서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예, 굉장히 분위기가 좋거든요.
네. 네, 멋있긴 해요. 예, 진짜. 예. 네. 이 세컨 하우스 용도로 딱 맞거든요, 사실은.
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 거주 공간 뭐 삼백육십 을 거주하는 집이라기보다는 교회에 이렇게 따로 마련하는 세컨 하우스 정도의 용도로 봤을 때 굉장히 어, 적합하다.
그렇죠.
근데 이제 물론 저가의 제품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 거에 비했을 때 대표님의 경쟁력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주택이라는 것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잖아요.
네. 네.
사람이 아무리 세컨하우스고 주말에만 거주를 하더라도 여기는 삶의 공간이고 꿈의 공간입니다. 음. 근데 사실은 요즘 중국산 저가 샌드위치 판넬 굉장히 국내에 많이 유통이 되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런 주택들 지어봤자 짓는 순간부터 몇 달 지나지 않아서 후회합니다.
네.
근데 이런 경우에는 유럽의 엄격한 단열 방음 기준까지 다 충족을 시킨 주택이기 때문에 유럽에서 보통 이런 주택의 수명을 갖다 칠십에서 백 년이라고 얘기합니다.
음.
근데 과연 국내에서 주택의 수명을 칠십 년에서 백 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데가 얼마나 있을까? 그건 아마 생각해 보시면 잘 알 겁니다.
자, 여기 지금 외장 쪽에 보시면 요거는 좀 설-, 외장 자재가 어떤 게 들어가는 건가요?
네. 메탈 siding입니다.
메탈 siding으로.
메탈 siding이고 어, 유럽에서 가장 많이 유통되고 가장 그 질적으로 보장이 되어 있는 metal siding만 쓰죠.
네. 그렇죠. 네.
네네.
메탈 siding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다 꺾어서 다 들어간 작업이 되어 있는데, 하, 네.
예, 예. 네. 이대로 수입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들은 와서 여기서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대표님 다 현장 시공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이동이 아니라 이동주택이 아닙니다.
예, 예.
다 현장 주-, 시공.
자, 이동식 주택이라는 것은 샌드위치 판넬로 만들어서 음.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이동이 가능한 거죠.
목조주택도 많이 있죠.
그렇죠.
네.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십 톤이 넘습니다. 예.
음, 아, 십 분 넘어요.
그리고 구조단열 판넬이라는 게 결코 아주 가벼운 자재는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이런 주택을 사실 지금 비록 바닥 열 평이지만은 공장에서 만들어서 이동을 해서 시공하기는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하부는 그러면 현장 시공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막아놨지만 여기에 지금 뭐 철골 구조로 다 들어가서 있는 건가요?
네. 네네네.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그건 뭐 국내 법이기 때문에 그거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렇죠. 예, 콘크리트로 들어가 있고 여기가 강원도 화천이잖아요.
네. 네네.
화천이 단열 등급이 좀 높죠.
제일 높죠.
예, 추워서 네, 거기에 맞게끔 다 규정에 맞게끔 들어가 있는 거죠.
중부 일 지역이기 때문에 그거보다 훨씬 뛰어나죠. 네네.
네, 아까 말씀하신 그 판넬 자체가 네, 여기는 요거는 부속 건물 같은데, 예, 이건 아니죠?
그렇습니다. 네네. 요거는 유럽에서 온 건 아니고요.
예, 이거는 보일러실.
이제 아무래도 주택이 좀 작으니까 보일러실을 별도로 저희들이 제작을 한 겁니다.
네. 네. 자, 앞거는 이쪽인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보일러실.
자, 네, 이쪽이 출입구인데 이 앞에 이렇게 장식을 둔 걸 뭐라고 표현하나요?
네. 예. 퍼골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파고라.
퍼골라라고 얘기를 하는, 예.
예, 파고라.
퍼골라라고 얘기를 하고, 어, 사실 이 주택의 매력 포인트 number one이죠. 예, 예.
음, 근데 이게 이제 만약에 비가 올 때 빗물이 내릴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막아주지 않나요?
어, 막고자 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은 비가 왔을 때 여기를 막는다 하더라도 비가 이렇게 똑바로 떨어지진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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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은 이 공간을 비 오는 때 사용하기는 그렇게 사실 쉽진 않아요.
음.
그래서 어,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비로 인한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멋을 내는, 이게 막혀 있으면 보기 싫겠죠.
그렇죠. 되게 멋있긴 한데 이제 앞에 데크 공간에 만약에 눈비가 올 때 이제 물론 공간이 좀 넓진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막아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가능은 한 거죠.
예, 예. 예, 예. 네네네. 그럼요. 그것도 충분히 가능한 예. 가능하죠.
근데 저렇게 이제 철골 구조로 엮어준 모양들은 디자인이 되게 예쁘게, 예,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쉽죠. 굉장히. 네. 굉장히 섬세하고 세련되게 돼 있죠.
요게 핀란드의 그 제품이 그대로, 폴란드의 제품이 그대로 들어온 거죠.
폴란드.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데크 공간이 몇 평인가요, 이게 지금?
데크가 이 점 오 평 정도 되죠.
이 점 오 평.
예, 예, 예.
그 시공 가격에 다 들어가 포함된 가격이죠.
다 포함된 겁니다.
네, 데크 들어갔고 아까 말씀하신 목재도 다 폴란드에서 왔고.
네. 맞습니다. 네네.
디자인 면으로선 이 자체가 저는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그 우리가 조그만, 예, 비를 막을 수 있는 파라솔 같은 거를 좀
음,
그렇죠.
분위기 있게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다 이제 그렇죠.
그것도 좋은 방법이.
테이블 하나 놓고, 예,
네.
네네네.
그러니까 홈캠핑이라 그러죠.
예. 예, 이 자체는
예, 예,
홈캠핑. <laughs>
우리나라에서 지금 찾아보기 쉽지 않은 디자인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어떻게 궁전에서 사는 느낌?
음,
예, 그런 좀, 예, 동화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 같으면 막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음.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처음 왔던 장소고 여기가 출입구가 아닙니다.
네. 네.
네.
여기 이제 통창으로 밖을 내다볼 수 있는 거고요. 여기는 막혀 있어요, 사실.
네네.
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때 전망을 볼 때는 제가 차라리 반대로 가야 되지 않나.
음.
이쪽 부분이 이쪽으로 가서 저쪽을 바라봐야 되지 않나 싶은데, 왜냐면 이쪽은 좀 막혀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근데 숲이 좀 있긴 하지만, 근데 이렇게 건축주가 요청하신 건가요?
예, 예. 건축주 요청이죠. 예.
아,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유럽의 modular 주택, prefab 주택이라는 것은 커스터마이징이 기본입니다.
네, 네,
이 모델, 이렇게 기성 모델이 있기도 하지만은 대부분 다 건축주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거기에 맞게 디자인을 해서 설계를 하는 게 기본이거든요.
음, 음. 대표님, 요거 현장 시공했을 때 기간 얼마나 걸립니까? 평균?
유럽에서는 평균 삼 주를 합니다.
네.
우리나라는 삼 주보다 조금 더 걸렸어요.
어.
왜냐하면은 어, 유럽에 지금 루마니아, 헝가리, 사이프러스 이런 데서 시공을 할 때는 어, 굉장히 많은 인력이 붙어서 작업을 합니다.
네. 네네.
근데 국내 인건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음.
예, 우리나라는 사실은 사 인 이상으로는 시공을 잘 하진 않잖아요.
음.
그래서 요거는 한 달 정도 걸렸습니다.
아, 한 달 정도.
예, 예.
그러면 주택백화점에서 여기 기반공사 다 해주시는 거예요?
저희들이 다 하는 거죠.
그럼 기반공사 가격은 또 별도잖아요.
별도죠.
그러면 요거 지금 요렇게 만드는데 총 들어간 비용이 얼마입니까?
이게 기초공사, 정화조 모든 걸 다 포함해서 삼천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이제 일억 한 이천 정도까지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 정도 보시면 되겠죠. 예, 예.
그러면 대지 땅값을 제외한,
땅값을 제가 알고 있지만은 그래도 건축주는 프라이버시이기 때문에.
네, 땅값, 예, 네, 대지 비용을 제외한 총 시공 비용이 한 일억 이천 정도 생각하면 된다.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여기 이쪽이 이제 출입구인데 되게 멋있어요.
네.
이쪽에서. 저는 이게 이쪽도 멋있는데, 자, 이 앞에는 이제 데크가 없어서 어떻게 뭐 깔아주는 게 없어요, 이 앞에는?
그렇죠? 네네네. 이거는 이제 사실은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건축주분이 요청하는 대로 해드리거든요.
아, 되게 특이하신 분이다.
그래서 이 부분은 건축주분이 본인이 알아서 하시겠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건드리지 말아달라. 그래서 안 한 거죠.
요런 등도 다 폴란드의 그 방식 그대로 다 들어간 거예요, 디자인.
등은 폴란드 거를 갖다가 이제 참조해서 국내에서 가장 흡사한 걸 한 거죠.
아, 알겠습니다.
네네.
여기도 metal siding으로 이제 액, 액센트를 줬고요.
metal siding입니다. 네네. 예, 예.
오히려 처마 끝은 되게 짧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생각보다.
예, 예.
그래서 비가 오면 여기 들으실 것 같아서 저는 <laughs> 조금 이 앞에 좀 막아주는 파고라라든가 아니면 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없이 갔습니다.
네. 예, 예. 있으면 더 좋죠. 예, 예. 예, 여기는 이제 그, 그래서 헝가리나 루마니아나 보면은 루마니아 같은 경우에는 퍼골라가 두 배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헝가리 같은 경우에는 이 주택의 뒤쪽이 오히려 추가 장치를 해서 비, 비마기를 했거든요.
어. 네.
근데 이제 저희들은 아무래도 첫 주택이다 보니 일단은 시공을 해보고 추가적인 부분은 보완을 하자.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건축주하고 협의를 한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제가 하겠다.
네.
네.
그러면 제가 뭐 여기 조금 비 좀 덜 맞게 어떤 방법을 상의하면은 당연히 이거는 추가적으로 가능한 거니까.
얼마든지 다 해드리죠.
음, 네.
얼마든지 다 해드리고, 그리고 창호 역시도 원하시는데 저희들이 뚫어 드릴 수가 있어요.
아.
물론 이제 창호 가격은 추, 추가가 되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토지 위치에 따라서 나는 이쪽에 창호가 꼭 있었으면 좋겠다.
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얼마든지 저희들이 시공을 해드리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실외에서 이제 이게 목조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지나고 그러면 이제 색깔이 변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 염려가 생깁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뭐 오일 스테인을 계속 발라줘야 되는지 이런 궁금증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관리해야 됩니까?
예, 예. 네네.
이 목조.
이게 지금 오일 스테인을 바른 상태인데요.
네.
어, 제가 많이, 저희들이 이제 뭐 지금 현재 공사하고 있는 지역이 남원부터 시작해서 전국의 현장이 열 개 정도 됩니다.
네.
소비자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이 목재가 외부에 있으면 이걸 관리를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네.
근데 그게 결국에는 생각의 차이겠죠.
음.
유럽인들은 목재를 관리한다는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냅두는 건가요?
냅두는 거죠.
어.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변색하고 그러고 색이 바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주택의 멋이라고 생각하는데, 목조주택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편견 중에 하나가 목조주택이 뭐 그 앞에 금, 끝에다가 목, 목재 자재를 쓰게 되면은 부패한다, 벌레가 생긴다.
음. 음. 음.
그거는 옳지 않은 나무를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이런 씨 이십사 등급의 초강력 목재를 쓰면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한번 실내를 한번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예. 예, 예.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한번 들어가시죠.
짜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예, 문도 묵직합니다.
네.
네, 들어오시겠습니다.
바로 이쪽에 입구 쪽인데, 어, 되게 신발도 되게 좁네요.
우와.
이쪽은 또 의외로.
네네.
어,
주택이 아무래도 바닥이 열 평이기 때문에, 예, 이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게 되면 또 사용, 실사용 공간이 줄기 때문에
네. 그렇죠. 고, 자, 한번, 자, 이게 실내입니다. 자, 네, 화이트로 되어 있고, 네,
넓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세컨 하우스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보통은 이게 신발장이 이만큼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신발장은 딱 요 사이즈에 맞게, 예, 요렇게 준비가 돼 있네요.
네, 음, 수납 공간을 되게 줄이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혼자 지내실 공간이거든요.
아, 어쩐지.
그래서 다른 공간이 필요 없다고 하시죠.
어,
근데 만약에 뭐 이제 저 같은 사람이 들어와서 뭐 이만큼 원하면 여기까지 또 못할 이유는 없는 거죠.
사면도 다 만들어드릴 수 있어요.
<laughs> 이게 신발장은 충분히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가능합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수납 공간을 최대한
네.
네네.
줄였고, 자, 일 층이 열 평입니다. 열 평.
예, 바닥 열 평입니다.
열 평인데 굉장히 심플하네요.
네.
심플하죠?
네?
그 저희들 주택백화점하고 그 공, 국내 공장을 공동 설립하는 그 엠티비 모듈에서 이거하고 굉장히 비슷한 스타일의 모델인데 외장이 완전히 다른 느낌의 주택이 있습니다.
네. 네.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일 층에도 방이 있습니다.
아,
근데 이쪽이 방이 배치기 때문에 거실이 굉장히 좁아지죠.
네.
근데 여기 주방이기 때문에 주방의 거실 공간은 실제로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 때문에 생활 공간이 굉장히 부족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주택을 훨씬 더 선호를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앞거는 천정이에요, 천정.
네. 전정이죠.
와, 예쁘다.
이게 지금 일 층에서 저 천정의 높이가 얼마나 되죠?
지금 일 층에서 일 층 여기가 이 점 팔 미터입니다.
아,
이 점,
예, 이 점 팔이고
여기까지가 이 점 팔.
이 점 팔 미터.
저기 이 층 복층 층고가
여기.
네.
복층 되게 막 수그리고 생활을 하잖아요.
그렇죠.
저희 천팔백이기 때문에 웬만큼 큰 사람이 아니면 머리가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여기 일 층에서 저 위에 끝까지는요. 한
이천팔백에다가 천팔백을 더 결국에는 얼마가 되는 거죠? 사천팔백에다가 거의 오 미터가 넘죠?
오 미터 가까이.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오히려 높아서 또 추위, 추위에 좀 취약하지 않나.
주택이 크면은 그런 부분을 분명히 고민해야 되는.
더위는 상관없는데 추위는 좀 취약할 것 같은데.
네네. 그런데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단열이 잘 되는 골조를 써야 된다는 얘기죠.
네. 음.
근데 단열이 잘 안 되는 골조가 골조로 주택을 시공하게 되면은 분명히 층고가 높으면은 우풍도 들어오고 굉장히 춥습니다.
음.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런 수준의 단열하고는 거리가 좀 멀죠.
네.
지금 제가 보니까 오늘 십일월 치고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두꺼운 옷을 입었는데 밖에서 상당히 추웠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들어왔는데 이거 훈풍 같은 게 느껴지지 않아요.
맞아요. 아, 그건 뭐 저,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저도 그거는 난방 없이 지금 있는 상태인데 춥지가 않습니다, 별로.
예.
그렇게 추운 걸 못 느끼니까요.
예. 이 공기가 하나도 안 추워요.
알겠습니다. 네. 저 창문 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하나예요. 이게 그죠?
네, 예, 예.
이게 보통 이중창을 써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지금 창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네네. 네네. 근데 결국엔 창호라는 거는 U-value로 그 열, 열 관류율로 이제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네. 음.
여기 창호가 폴란드에 있는 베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건데요.
아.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창호 중에 하나죠.
음.
예, 강원도에 있는 그 중부 일 지역의 열 관류율하고 이런 걸 다 충족시킵니다. 예.
아.
꼭 이중창, 삼중, 삼중창이 꼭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한 방이.
그래서 이거는 사실 소형주택으로는 충분할, 충분한 그런 수준의 창호라고 봐야 되겠죠.
네.
두께도 그렇고요.
네.
예.
바닥은 지금 강화마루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강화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난방은 어떤 방식이죠, 현재?
전기 판넬 방식이죠. 네.
아, 전기 판넬 방식.
예.
사이즈가 크지 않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세컨 하우스이기 때문에 계속 와 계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전기 판넬 말고 나는 뭐 보일러의 온돌 방식이나 뭐 기름 보일러 하겠다.
얼마든지 다 가능합니다.
다 시공이 가능한 거죠.
예, 예. 다 가능합니다.
비용 추가는 얼마 정도 됩니까?
비용이 이게 사실 소형주택이기 때문에 비용 추가는 그렇게 많이 걱정 안 하시다 하셔도 됩니다. 예, 예.
네, 자, 알겠습니다. 자, 이제 가서 화장실을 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팬트리 공간 같은 건가 봐요?
네. 여기는 별도의 서비스 공간 같은데?
예, 서비스 공간입니다.
그죠? 여기는 네.
여기 뭐 청소기랑 뭐 이런 거
청소기도 넣고,
청소기 놓고,
넣고.
예.
어, 상당히 깊은데?
네. 아, 네네네.
한번 들어가 보세요, 현주 씨. 한 네 명도 들어가겠는데? 네, 이런
네.
현주 씨 네 분도 들어가겠네요.
공간이. 네.
<laughs>
자, 근데 이분은, 네.
애들 숨바꼭질하기 좋겠다.
네, 근데 여기 냉장고 설치는 아마 이쪽에 아마 해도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들어갑니다.
네, 이쪽에 이제 부엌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싱크도 다 직접 제작하신 거예요?
네네.
아니면 기성품?
건축주분이, 건축주분이 굉장히 꼼꼼하셔서 본인이 이거는 직접 주, 오다를 하셔가지고 주문형으로
네. 아, 직접 오다셔서
어,
했는데,
가스 입구.
요즘은
예, 여기 이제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직접 주문 제작을 하셨습니다.
아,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 어떻게 되는지 이쪽인데요.
네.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현씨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자, 사장님도 한번 들어가 보시면, 아, 화장실이 이렇게 샤워실,
여기입니다. 네.
네.
여기 샤워, 샤워 부스,
샤워 부스, 샤워 부스 이렇게
예.
예, 설치돼 있고요.
있고, 이쪽이, 아, 창이 크게 나 있네요.
자, 샤워.
예.
어이구, 이렇게 큰 화장실.
어, 화장실에 이렇게 큰 창을 놓으셨지?
<laughs>
이거는
네.
네.
건축주 요구사항입니다.
아, 이런 것도 다 해달라 그러면 해주시는군요.
<laughs> 그렇죠. 예, 다 뚫어서 해드리는
아,
예.
거죠.
자, 문 한번 닫아봐 주세요. 여기 대표님
네.
네.
보시면 여기가 변기가 이렇게 있고, 어, 상당히 넓네요.
네.
여기서 보니까.
화장실이 사실 소형주택치고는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죠.
음.
네, 이렇게.
예, 예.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들은 어, 저희들이 이게 주택을 시공하기 전에
그,
음.
전부 건축주분하고 협의를 해서
네.
네네.
그분이 원하시는 것을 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골조, 외장재, 창호, 문까지는 전부 다 폴란드에서 가져오지만은 이 내부분은, 안은 실내 부분은 전부 다 어, 국내 방식으로 시공을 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건축주분한테 여러 가지 옵션을 드리죠.
네,
네네.
어떤 변기를 원하세요?
알겠습니다.
어떤 세면대를 원하세요? 예, 예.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네.
이 층으로.
네네.
자, 다락방이죠.
네.
네.
또, 그, 어렸을 때 또 꿈을 갖고 있던 다락방입니다.
네.
다락, 다락방이라는 게, 예.
그리고 왜 우리가 살고 싶어하는, 어, 이, 이 계단, 이건 또 뭐죠?
이거는 사실 국내에서 전부 다 몰바입니다.
멀바우 같습니다. 멀바우. 네, 멀바우
네네. 국내에서 제작하는
멀바우?
계단으로 돼
거고,
아,
있고,
예.
네.
요 디자인이 이렇게 보는 다락방 올라간 디자인은 사실 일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쓰는 디자인이거든요.
어떻게, 어떻게 보면 흔하죠?
모든 뭐 농막 소형주택들이 아마 이런 방식을 차용하거든요, 다락방은.
많이 쓰죠. 네네.
근데 어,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보면 난, 예.
이런, 이런 계단에서 내려다보는 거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예, 난간이나 이런
예, 예.
좋습니다.
게
네.
굉장히 세련되죠?
튼튼하고, 네, 멀바우 방식의 나무로 이렇게.
예, 예. 계단 방식도 여러 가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원형으로 할 수도 있고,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시면,
우와.
자, 이렇게 올라오면,
우리가 그 낭만낭만해하는 그 박공 지붕에
제 키가 백칠십오인데 이제 닿질 않죠.
아, 박공 스타일이라서, 네.
예, 층고가 백팔십이기 때문에, 어, 사실은 복층 공간에 이렇게 굉장히 불편한 공간이 많은데 사실 이까지, 이까지
음, 그렇죠. 네.
굉장히 넓어요.
와도 닿질 않죠.
여기가 사 점 오 평이라 그랬죠.
사 점 오 평입니다.
여기가 아래층이 열 평이고,
예.
음.
여기 사 점 오 평 다락방인데, 충분히 성인 남자가 설 수 있는, 네.
네. 네. 서서 뭐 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요.
사실 나와서, 이게 여기 이제
네.
예, 스카이창이죠.
스카이창처럼 이제 밖을 내다보는 건데, 눈비 올 때 이렇게 열리는 방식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우와. 네.
아닙니다. 열리는 방식은 아니고, 예, 예.
그죠? 열리진 않죠. 네, 그래서
그래서 이게 사실 누워서 강원도는 워낙 별들이 많으니까
네. 네.
음.
강원도에서 세컨하우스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누워서 별 보는 게 로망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저, 저 있습니다, 여기.
<laughs>
여기에 창 하나 있고,
네.
네, 이쪽에도 창.
여기도 창이 하나 있습니다.
네.
자, 요, 요거는 뭔가요? 여기 지금 뭔가 하나 나와 있는, 혼잡 나와 있는.
그 아무래도 그 위쪽에서는 환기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바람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손 갖다 대보시면 아마 느끼실 건데.
아, 여기로 환기를 시킨다고.
예, 예, 그렇게 하는 거고, 일 층은 이제 뭐 창문이 있으니까 사실 환기가 상관이 없으니까, 예, 예, 그렇게 가능한 거죠.
아, 그렇죠. 아, 여기도 이렇게 열 수가 있다.
물론 뭐 환기고 여기도 있습니다.
되게 독특한 방식이네요.
환기.
예, 아, 거기도 있죠, 참.
<laughs>
네, 거기도 있고,
<laughs>
있습니다.
네, 이렇게도
<laughs> 이렇게 해서
음.
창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층도 이제 전기 판넬
네.
네, 맞습니다.
난방으로, 네, 이렇게 있는데, 제가 여기서 대각선에서 바라보면 여기서 가서
네.
네.
이렇게 나가보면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음.
여기 이제, 네, 주택인데 층고가 높아서
네, 네.
네.
요 이 층 쪽이 대들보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게?
네네네. 대들 보죠? 예, 예.
네, 굉장히 지금 튼튼하게, 네, 네, 되어 있습니다.
빔이죠.
네, 네.
그래서 보통 건축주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지금은 이제 설치가 돼 있으면 모르지만은 그냥 컨테이너에서 바로 내렸을 때 나무를 보시면 굉장히 좋아해요.
네, 그래서 주택백화점에서 이제 강원도 화천에 현장 시공을 한, 아, 십사 평, 일 층 열 평, 네,
네.
십사 점 오 평.
네, 십사 점 오 평, 이 층 사 점 오 평의 이제 세컨하우스.
네. 예, 예.
네, 이거는 건축물이라서 이제 준공검사 받고 이제 허가 받은, 네, 주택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대지에 설치, 설치가 된 거고요.
네네네.
그래서 총 대지 가격 빼고 들어간 비용이 한 일억 이천 정도. 네.
일억 천오백, 일억 이천 요 사이, 예, 예.
네, 기반 공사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주택만 가격이 팔천구백만 원이면 이렇게 설치가 되는 주택입니다.
네네. 팔천구백. 네네. 네네.
그래서 주택백화점은 그러면 계속 이런 방식으로 이제 제작이 되는 건가요?
주택 백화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주택을 판매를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패시브하우스, 준 패시브하우스, 소형주택, 농막, 그리고 이제 모듈러 주택도 저희들이 내년 초부터 시공을 합니다.
음. 음.
풀빌라, 전원주택 단지, 그리고 여러 가지 그 기획된 것들이 내년부터 시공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철근 콘크리트 공법 외에는 음. 저희들 주택백화점은 전 세계에 나와 있는 모든 음. 퀄리티의 제품들을 갖다가 다 취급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주택백화점입니다.
저 궁금한 거.
예.
네, 말씀하세요.
<laughs> 그게 그거 같긴 한데
네.
네.
사실은 저뿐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modular 주택은 뭐고 prefab 주택은 뭔가 궁금해
네.
아, 맞아요.
하시거든요.
예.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사, 사람들이 modular 하면 그냥 뭐 그 네모만하게 뭐 어디에
어, <laughs> 날카롭게 네.
음.
다 조립돼서 오는 거 이 정도로만 알지 자세히 모르는데 그것 좀 좀 알려주세요.
그래, 맞아요. 아, 네네, 맞아요. 네.
modular 주택이라는 것은 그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입체형 주택입니다.
네.
사각형이 대부분이고 영어에서는 volumetric construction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modular 주택이라는 것은 이제 뭐 주택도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 호텔, 음. 모텔, 무인텔, 뭐 기숙사 이런 객실 위주를 쌓아 올려서 하는 그런 공법을 modular 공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prefab 공법이라는 것은 이 주택을 예로 들면은 지금 외벽을 구성하는 판넬들, 지붕 트러스, 대들보, 그다음에 창호 이런 것들을 공장에서 다 제작을 해서 맞출 수 있도록 현장에서 간단하게 빨리 조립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걸 갖다가 prefab 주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근데 이제 prefab 주택도 평수가 큰 게 있고 작은 것들이 있죠. 근데 여기는 이거는 사실 소형 주택이고 저희들은 사실 대형 주택들도 동시에 시공을 하는데, prefab 주택으로 대형 주택을 시공하시는 분들은 요즘은 사실은 펜션, 풀빌라 이런 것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저희들 주택백화점에는 제일 많습니다.
음, 네.
그런 거 역시 다 저희들이 시공을 하고 있고요.
한 가지 더 질문 드려도 돼요?
알겠습니다.
네.
네, 말씀하세요.
<laughs>
네.
패시브 하우스라는 건 뭘까요? 들은 것만 알아갖고.
네. 아, 맞아요.
<laughs>
<laughs>
패시브하우스라는 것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지구온난화. 음. 지구온난화의 가장 주범이 이산화탄소 배출. 음. 그거는 결국에는 주택의 에너지 소비가 많아서 그렇다는 거죠. 그걸 갖다가 역으로 생각해서 높, 굉장히 두꺼운 벽체에 최고의 단열을 만들고 주, 집을 남향으로 짓고 집안에다가 여러 수환기 장치를 넣어서 집안의 모든 온도, 습도들을 다 조절하면서 에너지를 소비를 극소화시키는 그런 주택. 일반 주택 대비해서 최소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이 줄여지는 걸 패시브하우스라고 얘기를 하고요. 저희들은 이미 강릉에 지었고 십이월 달에 부산, 그 다음에 또 뭐 다른 지역에 이미 계약들이 평창에도 계약을, 특히 강원도에는 패시브하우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가격대는 조금 더 나가긴 하겠네요.
아무래도 예, 벽체도 두껍고 패시브하우스는 일단 창호부터가 틀립니다.
그렇죠. 네. 네.
예, 무조건 최고급 창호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가 주택일 수밖에 없죠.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훨씬 나은 걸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앞으로는 아마 패시브하우스가 대세가 될 겁니다.
음.
근데 벽체가 워낙 두껍기 때문에 이런 소형주택은 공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뭐 소형주택에는 권할 만한 공법은 아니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추운 지역에서 주택이 좀 커질 경우에는 반드시 패시브하우스를 지었으면 좋습니다.
제가 지금 세컨 하우스에 요즘 관심이 딱 꽂혀가지고. <laughs> 예, 그래서 주택백화점이라는 이름 사실은 재밌잖아요. 백화, 어떻게 주택을 백화점에 넣을 수 있는가 해서 제가 이제 대표님의 예전에부터 알고 있었는데
네. 음. 음.
맞습니다. 예.
이번에 제가 관심을 너무 많이 갖게 되면서 그, 그 전시장에도 가보고 오늘 이제 현장에도 와보고 제가 그 남원에 촬영 갔을 때 현장 한번 보러 갔었거든요.
음, 음. 음.
남원의 A-frame.
네.
예, 그래서 조금 서울에도 있으면 제가 최대한 많이 봐서 저도 여러 가지를 다 좋은 거를 모아, 모아서 한번 좀 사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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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남원의 A-frame house도 아마 제가 캠핑 제국을 통해서 방송을 할 예정인데, 예.
음. 한번 예, 연락 주시면 네, 한번 보시죠.
음.
근데 현주 씨는 거기 이미 가봤죠?
네.
남원에 이제 그 공사 현장을 제가 갔다 왔습니다. 머리에 쪽머리하고.
알겠습니다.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고요.
예, 예.
앞으로도 많은 발전이 있으길 바라고, 저희가 주택백화점 이제 연락처와 주소는 더보기에 남겨놓을 테니까 많은 분들 보시고 상담하시면 될 것
고맙습니다. 네. 네네.
아, 그리고 혹시 캠핑 제국만의 뭐 여기 구독자들을 위한 뭐 도움되는 거
같은데. 아,
아, 캠핑 제국을 보고 연락 오시는
없을까요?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그럼?
분들한테는 몇 분이라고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데, 어, 조금의, 조금의 할인 혜택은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캠핑 제국을 보고 계약을 하셔야 되면, 네, 그러면 할인을 좀 해주신다.
전화하셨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제가 할 때는 저도 캠핑 제국을 보고 했는데
그냥 하셔도 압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현수 씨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반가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캠핑 제국 앞으로 열심히
네네.
네, 네,
구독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